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미국이 중앙은행, 즉 미 연준을 통해서 시장에서 보내는 시그널 중 가장 고민스러웠던 구월달 FOMC 전과 후에 관련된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전에 비해서 한 세 가지 정도가 달라졌는데요. 이 화살표에 보시는 것처럼 일단 금리는 상승했고요. 또 한 가지는 그 한 비율이 한 십 비피 정도 어, 시장에서 평가하기 시작했다는 부분입니다. 상승한 부분이. 그리고 그 시점은 보면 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놓고 봤을 때 한 십 비피 정도 더 높은 금리를 우리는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한다 라고 이제 시장에서 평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전과 후가 이제 이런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금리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에서 가장 이 정책 금리의 영향을 바로 받는 게 이 년물이고요. 그러니까 이 년물의 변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어, 미 연준이 성명서를 통해서 그 파월 의장의 입을 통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소프트 랜딩, 즉 불황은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어, 금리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십 비피나 올라가는 그런 이제 어, 효과를 줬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 계속 올라간다. 계속 올라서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기존에 예상했던 것 대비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해석하기 시작하냐면, 아, 연준은 불황을 원하는구나. 그리고 소프트 랜딩은 없다. 즉 하드 랜딩이 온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는 사실 지난주부터 약간 시그널이 있었는데요. 뭐 나스닥이 뭐 일 개월 기준으로 마이너스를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시장의 어떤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애플이 마이너스 손실을 기록하면서부터 회복을 잘 못하기도 하고, 그리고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가 그동안 어, FOMO, 그러니까 기술주를 사야만, 어, 약간 그 상승해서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이제 두려움이 점점점 사람들 사이에서 조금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저희가 생, 생각했던 것과 달라진 부분은 크게 없습니다만, 사람들의 이제 거, 어, 기억 속에는 아, 연준은 소프트 랜딩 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라는 게 아니라, 이제는 아, 연준이 소프트 랜딩이기 때문에 우리는 금리를 더 올릴 거야, 더 오랫동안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을 거야 라고 해버리는 바람에, 아, 더 이상 소프트 랜딩이 아니라 하드 랜딩이 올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적으로 금리가 상승이 되고 십 비피 정도 움직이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까지는 임팩트가 있을 것 같다 라고 이제 시장에서 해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 일단 전체 앵글로 본다고 한다면, 물론 연말까지는 한 번 정도 금리 인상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뒤로부터는 급격하게 금리가 떨어지게 되는데요. 약 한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백에서 백오십 비피 정도가 이제 금리가 떨어지게 됩니다. 한 이 년 동안.
그렇다고 한다면 향후에 어, 이런 이제 불황이 오게 되면 당연히 장기금리는 떨어지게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불황이 오지 않고 연준이 원하는 대로 잘 운영을 통해 소프트 랜딩이 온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더 이상 금리를 이제 올릴 필요가 없을 정도의 경기 과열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그 전과 지금 현재는 아, 이런 정도의 움직임이 있구나라고 이제 확인할 수 있게 되고, 첫 번째로는 이제 금리가 상승했기 때문에 금리 상승에 불리한 자산을 당연히 팔아야 될 것 같고요. 십 비피 정도 올랐기 때문에 채권에서는 손실이 났기 때문에 그게 만기별로 어떤 영향이 있는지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정도까지 놓고 봤을 때 급격하게 영향을 주는 시기가 언젠가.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구월 사이가 사실 좀 제일 많이 벌어졌습니다. 이때가 한 십 비피 정도 벌어졌거든요. 다른 기간 같은 경우는 크게 많이 안 벌어졌는데, 따라서 이때 이후에 이제 발행되는 채권들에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 단기의 가격이 한 번에 반영이 됐다. 즉, 한 이 년 이상의, 한 오 년에서 칠 년, 십 년물 이상의 채권들에는 이 금리가 한 방에 반영이 됐다라고 해석을 하시고, 그 뒤에 금리가 떨어질 수 있는 요인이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이 십 비피가 생각보다 빨리 채권 가격 상승으로 오히려 역전될 수 있는, 십 비피가 올랐던 것이 오히려 뭐 오나 십 비피 정도 다시 떨어지면서 채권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을 수도 있겠다라고 미뤄 짐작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에프오엠씨는 어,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은 어, 분명히 동결을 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분명히 매파적인 발언을 할 것이다. 아, 요 그대로 나왔습니다. 파월 의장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점도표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받아들인 부분은, 아, 성명서에 있던 소프트 랜딩은 아, 이게 그냥 안 될 수도 있겠다. 하드 랜딩을 향해서 가는구나 라고 해석을 하면서부터 어떤 효과가 있는지 살펴봤는데, 금리 상승과 씨피피의 영향과 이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다. 요 세 가지를 통해서 주식도 그리고 채권도 투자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사실 조금 많이 쏟아졌다. 그리고 그 부분을 활용해서 자산 배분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고 한다면 어, 사실 이제 중간에 분명히 시장이 한번 망가졌다 다시 올라오는 구간이 있을 텐데 요 구간을 찾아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말씀드렸던 이 부분들 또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전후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도 저희가 뭐 시장 금리가 또 변해서 이런 곡선의 기울기를 또 바뀌게 된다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 역시도 업데이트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